LS전선이 가온전선 지분 매입 계획을 철회한 배경을 놓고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LS마린솔루션의 유상증자의 최대 주주 LS전선이 참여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 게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는데 마켓딥다이브 최민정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가온전선의 주가가 급등하자 LS전선이 결국 매입을 접었습니다. 사전 공시만 있었을 뿐 22일간 실제로는 단 한 주도 사지 않은 건데요. LS전선은 지난 4월 가온전선 주식 약 700억 원을 장내 매수하겠다는 계획을 공시했습니다. 당시 가온전선 주식 약 142만 주를 한 주당 49,300원에 매입하겠다고 전했는데요. 지분 매입으로 LS전선이 가온전선의 지분 90%를 보유할 것이란 기대 속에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두 달 사이 50% 가까이 뛰었습니다. 지난달 22일엔 83,800원까지 오르며 1987년 상장 이래 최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부담스러워진 주가에 추가 지분 매입을 포기하며 81%대의 지분 보유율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시장의 시선, 이제는 LS마린솔루션으로 향해 있습니다. 700억 원의 총알을 아낀 LS전선이 마린솔루션 유상증자에 참여할 것이란 관측이 커졌는데요. LS전선은 마린솔루션의 지분 66.75%를 보유하고 있는 이 최대 주주입니다. 통상 유상증자의 최대 주주가 참여하면 자사 주가에 대한 신뢰를 시장에 전달할 수 있고 지분 희석에 대한 우려를 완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상반기 조단위 유상증자에 나섰던 삼성 SDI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모두 최대 주주가 전량 청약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부족한 현금의 선택과 집중에 나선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LS전선이 유상증자에 100% 참여하기 위해선 당시 예정가 기준으로 1,857억 원을 투입해야 하는데 올해 1분기 말 기준 LS전선의 현금성 자산은 1,844억 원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와 더해 최근 마린솔루션의 주가도 급등하며 유상증자 참여에 대한 부담은 더 커졌습니다. 최근 주가를 기준으로 발행가액이 정해지는 만큼 주가가 오르면 유상증자 규모도 불어나기 때문인데요. 오는 25일에 1차 발행가액이 확정되는 가운데 벌써 주가 55% 올랐습니다. LS전선의 참여 여부 6월 중 이사회를 열고 정해질 예정입니다. 마린솔루션이 지난 11일 유상증자 증권신고서를 자진 정정하면서 시간을 벌었는데요. 효력 발생일이 12일에서 오는 26일로 미뤄졌습니다. LS전선의 청약 참여율 등을 두고 고민이 깊어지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외에도 유상증자의 배경, 사업 위험 등을 보다 구체적으로 정정했습니다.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 얻는 2,800억 원은 초대형 해저 케이블 포설선을 짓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도입 예정인 CLV는 13,000톤으로 아시아 최대 규모입니다. 또 첨단 설비로 초고압 직류송전 해저 케이블과 광 케이블을 동시에 매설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서해안 HVDC 사업 등에 투입할 예정인데요. 도입 후 2028년부터는 연간 약 1,500억 원에서 2천억 원의 신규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린솔루션은 대만 및 동남아시아 등 아시아권 해상풍력 시장을 중심으로 해저 케이블 시공 수주를 확대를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전하면서 광범위하게는 미국 시장의 진출 가능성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가온전선 지분 확대를 포기한 LS전선의 선택지는 마린솔루션일까요? LS전선의 다음 행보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